가방이 멋있습니다. 가방을 어디서 샀습니까?
제 가방? Ini dari Royal.
<laughs> 로얄 프라자?
Ya. Harganya cuma kira-kira 100.000.
Cuma가 뭐야?
Only? 오직?
아, hanya?
네, cuma랑 hanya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.
달라?
아예 똑같은가?
Hanya는 격식체가 아니야?
그런 것 같아요.
Cuma는 너는 약간 비격식체의 전문가잖아.
그러니까 hanya가 이제 책에만 있었죠.
Hanya는 책에만 있지.
Cuma는 저도 책에서 못 본 것 같아요.
Harganya cuma kira-kira 100.000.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 속담에 그런 게 있지. 쥐도 궁지에 몰리면 문다.
궁지에 몰리면 문다.
쥐도 궁지에 몰리면 문다라는 말이 있는데 꽃에 살았을 때 일이 있었다고?
네, 버스에 살았었는데 제 방이 문 앞에 있어요. 바로 문 앞에. 가끔 쥐가 있어요. 그래서 내쫓아야 되니까
아, 쥐가 문 안에 들어온 거야? 방 안에?
바로 문 앞에. 근데 이제 제가 들어가니까 버스 안으로 들어가잖아요.
아,
그거를 내쫓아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손짓하면서 쫓아갔는데, 예, 궁지에 몰리니까 예, 빽 하면서 이제 쫓아오는 거죠.
근데 그 궁지에 몰았어? 오, 컸어?
예, 이만해요.
우와, 소름, 소름. Tikus, tikus, tikus.
Tikus. Tikus takut.
Tikus takut. Tikus takut sekali. 수라바야, 어제 승환이가 수라바야 동물원이 뭐 유명하다고 해서 몇 장의 사진을 보여줬는데요. 동물들이 굶주려가지고 그런 막 거의 죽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이더라고요. 지금 많이 변했을 텐데 우리가 있는 곳이 수라바야 동물원 근처이기도 해서 동물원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아직 한 번도 안 가봐서. 네, 그럼 가시죠. 아유.
가자 지금.
야, 가자. 야, 가자고 해놓고
아니 형이.
나 죽이려고.
지금.
아니, 가자고 해놓고 안 가면 어떡해.
아니 가는 줄 몰랐어요.
야, 가자고 했으면 가야지.
못 들은 줄 알았어요, 형님.
Adik jelek.
Jelek.
맞나? 나쁜?
Jahat.
Jahat. Adik jahat.
네, 수라바야의 동물원에 왔습니다. 수라바야 동물원에 왔는데 현지 분들께서 또 이 멋있는 스타를 보고 사진을 찍자고 하네요.
이제
Harganya berapa satu orang?
Satu orang 15.000.
15.000. Terima kasih Pak. 네, 이렇게 아, 팔에 차는 거네. Ini 이. 아, terima kasih. Jalan-jalan Surabaya Zoo. Tapi sekarang tiba-tiba hujan.
야,
Kita harus 도망도망. 동물원에 지금 들어서자마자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. 이런 운이. 나중에 랍스타 사줘. Terima kasih. 알겠지? 랍스타 사줘. 내가 이거 살 테니까.
네.
아싸.
랍스타.
돈을 받는다는 거는, 오, 뭐야? 거북이가 있어요. 아쿠아리움. 피라냐인데요. 온몸이 금으로 도금한 것처럼 반짝반짝거려요. 되게 신기하네요. 다시 한번 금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잘 야, 나 못 참겠어, 뒤에서 보면.
왜 단지 알아요?
왜 달아?
제가 있어서.
못 빨리?
네. 오빨리 스페셜 서비스.